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아멘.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전해지고 처음 교회가 세워지던 초대교회 시절에는 그 목회자와 성경이 아주 귀했습니다. 어, 그나마 서양 선교사의 발길이 닿는 곳에는 교회가 세워졌는데 사역자가 너무 이제 귀하다 보니까 선교사님이 한 교회만 돌볼 수가 없어가지고 여러 교회를 이렇게 순회하면서 예배를 인도하셨어요. 그마저도 어려울 때가 많아가지고 해당 그 교회의 교인 중에서 글자를 읽을 수 있는, 성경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을 뽑아서 조사, 조사라는 직분을 줘서 임명을 했어요. 그래서 그 조사에게 성경을 이제 한 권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배를 인도하게 했습니다. 평안도 어느 산골 교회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주일 예배가 되어가지고 성도들이 이제 하나 둘 이제 모이서, 모이고 목회자가 없으니까 거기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조사가 예배를 인도를 시작했어요. 성경을 봉독할 순서가 돼가지고 이 조사가 시편 이십삼 편을 봉독을 했습니다. 조사는 뭐 그 당시에 뭐 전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두침침한 예배당에 서서 두꺼운 돋보기를 끼고 겨우겨우 성경을 읽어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만들어진 그 한글 성경에는 띄어쓰기가 전혀 되어 있질 않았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 조사의 한글 읽는 실력도 그렇게 뛰어나지 못해가지고 떠듬떠듬 읽어 내려갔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겨우겨우 성경 봉독을 하고 이제 마쳤다, 마쳤어요. 그리고 나서는 성경을 내려놓고는 비장한 표정을 지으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평안도 사투리로 해야 되는데 제가 제대로 흉내를 내지 못할 것 같은데. 여러분, 성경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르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호와가 내 목자르셔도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조사가 담대하게 막 큰 소리로 막 외치니까 모든 성도님들이 막 눈물을 흘리면서 두 손을 들고 함께 외쳤다고 그래요. 아멘입니다. 아멘입니다. 내두, 내두! 뭐 이랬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아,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좋은 환경으로 발전하고 축복의 생활을 할 수 있는 건 우리 믿음의 선조들께서 목숨을 건 믿음으로 그렇게 살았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나라의 믿음의 선조들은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도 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기뻐하면서 예배에 목숨을 걸었죠. 사도행전을 보면 초대교회의 성도들도 그들의 능력과 믿음의 확신들, 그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런 모습들로 많은 사람들에게 도전을 주었습니다. 여전히 주변에서는 믿음의 박해를 하고 어, 괴롭혔지만 그럴수록 오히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기쁨에 대한 소문, 그 소문은 더 멀리 멀리 퍼져나갔습니다. 우리는 환경에 상관없이 참으로 기뻐하고 있나요? 우리 속에 있는 믿음이 사람들에게 보여지고 있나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 본문에서 그런 정말 신실한 믿음을 한 단어로 표현하고 있어요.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산 소망, 살아있는 소망, 믿음을 움직이는 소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산 소망은요, 믿음의 다, 다른 말이에요. 산 소망이 있는 사람의 입에는 항상 찬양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산 소망이 있는 사람은 어떤 고난을 만나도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음을 확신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지와 용기를 통해서 결국은 고난을 이겨냅니다. 설사 그리하지 않으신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있을 날을 고대하고 기대하면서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날을 바라보면서 묵묵히 이겨내지요.
옛날 이스라엘 민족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를 소망했기 때문에 사십 년 동안 험한 광야 생활을 하면서도 견뎌낼 수 있었습니다. 만약 그들에게 가나안의 소망이 없었다면 그 힘든 광야 생활을 견디지 못했을 거예요. 광야 생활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견딜 수 있었던 원동력은 바로 소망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소망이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우리는 지금 성령님께서 함께 내주하시면서 도와주고 계십니다. 장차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살 것입니다. 이것은 그냥 헛된 희망이 아니라 살아있는 소망이죠. 산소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환경 속에서 기뻐할 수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자꾸 낙심하는 그런 모습들 보면서 우리도 따라 낙심하면 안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환경에 의해서 좌우되고 롤러코스터처럼 불평과 낭망을 거듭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은 절대로 그것들에 영향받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기쁨의 산 소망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은요, 놀라운 말씀이에요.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우리를 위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썩지 않고 쇠하지 않는 영원한 유업을 받은 그런 사람이에요. 우리를 위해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을 기뻐하십시다. 우리에게 준비된 것들을 인해 하나님을 찬양하십시다. 하늘에 준비된 놀라운 선물을 기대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산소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놀라운, 우리에게 놀라운 구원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썩지 않고 쇠하지 않으며 하나님 정말로 영원한 그 유업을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우리에게 주신 유업을 인하여 감사하며 찬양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사람들이 우리의 기쁨을 보게 하옵소서. 우리의 그 찬양을 보게 하옵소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 새로운 소문, 축복의 소문, 기쁨의 소문이 온 세상 가운데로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모든 예배자들 이 시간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